금식기도, 말만 들어도 질리는 분들이 있습니다. 밥을 굶다니 그것도 한 끼 하루도 아니고 삼 일씩이나. 온 교인을 대표해서 한두 사람이 금식하는 것도 아니고 교우들 가운데 일천 명의 성도가 금식을 한다. 이번 기회에 이 일천 명의 성도들이 간절하고도 진지한 마음으로 금식 기도한다면 어떤 역사와 어떤 기적들이 일어날까요? 여러분, 기대가 되지 않습니까? 성경에 보면 한 공동체의 진실한 금식 기도는 개인과 교회를 변화시켰고 한 국가와 역사를 바꾸어 놓았습니다. 요나 시대에, 에스더 시대에, 느헤미야 시대와 여호사밧 시대에, 요엘 시대에 이 기적들을 성경은 생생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금식기도의 권위자 리 부에노는 그의 책에서 금식은 우리들이 거룩해지는 용광로이다. 그 불길에 우리의 믿음은 단련되고 그 불꽃에 우리의 영적 불순물들은 소멸되며 그 뜨거운 열풍에 우리의 삶은 거룩해진다고 했습니다. 줄리오 루이빌이라는 신앙인은 우리가 금식할 때 하나님이 지금보다 더 큰 소리로 말씀하시는 것은 아니지만 주의 말씀이 이전보다 더 크게 잘 들리는 것은 분명한 사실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십구 세기 위대한 설교가였던 윌리엄 브람웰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그 권세와 능력 가운데 살지 못하는 이유가 있다. 그들이 너무 많이 먹고 너무 많이 마시고 너무 많이 자면서 너무 적게 금식하며 너무 적게 기도하기 때문이다. 세상 일은 시달리리만큼 너무 많은 일을 하면서도 자기를 성찰하고 하나님을 묵상하는 일은 너무 소홀히 하기 때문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육이오 이후 최대의 국난의 시대를 지내고 있습니다. 이때 나라를 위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한 일이 없습니다. 마음 먹고 이 나라를 위해 우리 함께 기도하려 합니다. 우리 교회는 하나님 앞에 성전봉헌이라는 영광스러운 축복의 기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교회 부흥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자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신령한 비전을 보고 있습니다. 말세에 성령이 오시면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늙은이들은 꿈을 꾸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주께서 친히 보여주신 비전들을 위해 기도할 것입니다. 여러분 자신과 가정을 위해 결정적인 기도를 드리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이 일을 위해 삼 일씩 금식기도 릴레이 사십 일 연속 기도를 우리는 준비합니다. 금식에 있어 사십이라는 숫자의 중요성이 있습니다. 성경은 사십이라는 숫자에 특별한 의미를 부여하는 듯 합니다. 그것은 완전한 회개, 완전한 시험, 완전한 승리, 새 역사의 기회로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노아의 대홍수가 사십 일 동안 있었습니다. 지난주 말씀드린 대로 모세가 떨기나무 불꽃을 보기 전에 사십 년 동안 미디안에 머물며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사사시대 사십 년 동안 블레셋에 구속되어 살았습니다. 모세는 사십 일 시내산에서 금식기도한 후에 십계명을 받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유랑하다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다. 요나는 니느웨 사람들에게 회개하지 아니하면 사십 일이 지나 멸망한다고 경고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사십 일 동안 금식하셨고 엘리야도 사십 일 동안 금식했습니다. 예수님은 부활 후 사십 일 동안 나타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변화산에 서셨을 때에 구약의 두 인물 모세와 엘리야와 더불어 영광스러운 만남의 시간을 갖습니다. 이 변화산상의 세 분의 공통점이 있다고 하면 사십 일 동안 영광스럽게 주님과 교제하며 금식 기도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 점에서 삼 일 릴레이 사십 일 금식 기도의 선포는 곧 영적인 대전쟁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류 최초의 시험이 금식의 실패에서 비롯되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에게 선악과를 먹지 말도록 금식을 선언하셨습니다. 그들은 이 금식의 실패함으로 인류 역사에 죄악을 가져왔습니다. 성경에서, 기독교 역사 속에서 기도는 기적을 가져왔습니다. 그것을 믿고 지금도 영적 부흥을 위해 금식하며 기도하는 사람들이 세계 도처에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씨씨씨 창설자 미국의 빌 브라이트 박사는 금식 기도를 하던 중 미국의 크리스찬 가운데 이백만 명이 금식기도 대열에 동참한다면 미국과 전 세계의 전도의 문이 새롭게 열리고 악령의 세력은 결박되며 이십일 세기를 준비하는 성령 대부흥의 바람이 불 것이라는 비전을 보았습니다. 드디어 이 일을 선포했고 우리가 기도하는 바로 이 금식기도 기간에 미국에서는 일만 교회가 인공위성으로 서로 교신하며 금식기도 운동에 동참하게 됩니다. 저들은 이 기도 운동이 주님 재림 전에 최후 최대의 부흥운동의 기폭제가 될 것이라고 가슴 설레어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지난 십 년 동안 기독교 인구 이십오 퍼센트의 장벽을 깨지 못하고 있음을 안타깝게 생각하고 한국의 영적인 부흥을 위해 금식하며 기도하는 사람들이 천구백구십구 년을 보내는 이해에 얼마나 많이들 늘어나는지 모릅니다. 이것은 이 민족에 보여주신 성령의 비전입니다. 우리 앞에 저기 북한의 문이 열리고 있습니다. 그것은 성령의 바람, 복음 운동이어야만 합니다. 정주영 할아버지가 여는 문 가지고는 안 됩니다. 금강산 유람선 가지고는 안 됩니다. 기도로 여는 성령의 바람, 성령의 역사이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위기에 처한 민족을 살리기 위한 에스더의 금식기도 운동입니다. 페르시아 수산성에서 유다인을 멸절하려던 하만의 음모가 있었으나 유대 백성들이 삼 일 동안 금식기도를 함으로 구원받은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부림절이라 하는데 지금도 유대인들은 유월 십이일부터 십오일까지 그들의 감사절이요 광복절인 부림절을 지키고 있습니다. 여기 부림이란 말은 주사위 혹은 투전, 동사형으로는 던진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민족이 멸망하느냐 구원받느냐 생사의 기로에 기도 쪽으로 하나님 편으로 주사위를 던져 민족 전체가 구원받았다는 데에 부림절이라 이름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앞에 주사위가 없습니까? 생사의 갈림길이 없느냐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도움이 없이도 바른 길 선택하여 승리하며 여러분은 과연 살아갈 수 있습니까? 에스더는 자기 동족이 위기에 빠졌을 때 자신과 온 백성이 삼 일 밤낮을 기도하자고 했습니다. 기도를 마친 그는 결단합니다. 죽으면 죽으리라. 이 땅의 에스더가 누구입니까? 한국의 모르드개가 누구입니까? 우리 교회의 에스더가 되고 싶지 않습니까? 내가 하지 아니하면 다른 사람들이 기도할 것입니다. 주님은 다른 길을 통해 교회 부흥의 바람을 일으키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일을 우리에게, 우리 교회에 맡겨주셨습니다. 이는 우리 모두의 영광입니다. 지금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 민족의 에스더로 부르고 하나님께서는 우리 온 교우들을 이 교회의 모르드개로 초청하고 계십니다. 에스더의 기도는 합심 기도였습니다. 사 장 삼 절에 굵은 베를 입고 재 누운 자가 무수하더라고 했습니다. 십육 절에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금식하되 밤낮 삼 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말라고 했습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십구 절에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이루시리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이번 금식 기도에 일천 명의 성도가 필요합니다. 이 일천 대열에 여러분을 초청합니다. 합심기도의 능력이 있습니다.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있습니다. 머리끝에서 발바닥까지 성한 곳이 없도록 얻어터진 내 민족을 살려달라고 전능하신 하나님께 매달릴 것입니다. 마가의 다락방에 모인 사람들처럼 성령을 기다리며 모여 합심하며 기도할 것입니다. 사십 일 동안 매일 밤 주의 전에 모여 기도하는 사람들이 끊이지 아니할 것이며 교역자들이 이 기도회를 인도할 것입니다. 금식 기도가 시작되는 날 아침에는 기도를 시작하는 사람들이 모여 나와 찬양하며 저들이 삼 일 동안 승리하며 기도하도록 안수기도할 것입니다. 다음 주일부터 금식 신문이, 금식 회보가 전교인들에게 배부될 것이며 이 일들을 통해서 금식 기도에 승리할 수 있는 영광스러운 방법들을 정보 제공하게 될 것입니다. 에스더의 기도는 온 유대인들과 함께한 금식기도였습니다. 요엘서 이 장 십이 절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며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며 내게로 돌아오라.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고 했습니다. 금식이란 음식을 먹지 않고 기도하는 것을 말합니다. 음식은 우리의 생명을 유지하는 데 꼭 필요한 영양분을 제공하는 것이지만 지나치게 먹음으로 오히려 영적, 육적 해를 가져오게 되는 것입니다. 미국 의회가 미국의 유명한 과학자 삼천 명을 선별해서 현대병들이, 현대문명병이 어디에서 오는가 하는 것을 연구했습니다. 그 첫째가 음식이었고 둘째가 공해였습니다. 최소한 팔십 년 전 식생활 습관으로 돌아간다면 이 땅에 깨끗이 문명병을 없앨 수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결국 오늘날 많은 현대병은 음식을 통해서 나타나는데 못 먹어서 나타나는 것이 아니고 너무 많이, 너무 잘 먹어서 나타나는 병이라는 결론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동맥경화증, 위장병, 암 같은 그리고 모든 성인병들이 여기서 비롯된다는 결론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지나치게 먹는 음식이 무서운 병을 유발해 현대인들을 시달리게 하고 있습니다. 현대인들은 맛있다고 먹고 영양분이 있다고 먹고 건강에 좋다면 뭐든지 먹고 미용에 좋다고 먹습니다. 보기 좋아서 먹고 허영으로 먹고 탐욕으로 먹습니다. 친구와의 의리 때문에 먹고 교제 때문에 먹고 공무상 손님 접대하다 보니 먹게 되고 음식 잘한다는 소문 듣고 일부러 찾아가서 먹습니다. 이래저래 현대인들은 먹다가 시간을 보내게 되고 먹음으로써 얻는 무수한 병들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프랭크 맥 의사는 건강에 대한 금식법이라는 책에서 나는 오늘 외과 수술법과 심리치료법, 수많은 치료법을 연구해 보았지만은 금식요법보다 더 좋은 치료법을 발견하지 못했다. 그래서 나의 환자들에게 금식요법을 금함으로 무수한 치료를 나는 경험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금식기도를 준비할 때에 몇 가지 분명한 사실들을 함께 짚어보고 준비하고자 합니다. 첫째, 금식기도를 준비하는데 피해야 할 생각들이 있습니다. 금식기도를 율법적으로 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금식기도함으로 구원받는 것 아닙니다. 구원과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많이 기도해야 구원받고 많이 기도해야 죄사함 받는다고 하는 생각은 율법적인 생각입니다. 고행주의나 금욕주의 정신으로 금식을 해서는 안 됩니다. 육체를 괴롭히면 영이 좋아지고 하나님이 좋아하시라는 생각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금식기도가 성경의 주요 교리가 되지 못합니다. 성경의 많은 사람들이 금식기도함으로 영적인 승리한 것은 사실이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의무적으로 금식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형식적으로 금식에 참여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마음에 아무런 감동도 간절함도 없이 형식적으로 금식 기도를 드리는 것은 신앙적으로 전혀 도움이 되지 못할 것입니다. 너무 의식적으로 드리는 기도는 영적으로 깊어질 수가 없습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깊은 동기에서 금식 기도는 시작이 되어져야 합니다. 아, 내키지 않으면 금식 기도는 안 해도 되는 것이구나. 그것이 이번 기회에 금식을 회피하는 핑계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나는 세상 일에 바쁘고 시간이 없다고요? 시간의 주인이 분명 하나님이라는 사실에서부터 우리는 시작해야 합니다. 시간이 없다고 생각하는 당신이 한 달 동안 어떻게 시간을 보내는가를 꼼꼼히 계산해 보면 얼마나 실제적으로 시간이 많은가 하는 것을 보고 깜짝 놀라게 될 것입니다. 덕을 세우고 영적인 유익을 위하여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하여 보내는 시간이 얼마나 적으며 이기적인 오락이나 개인적인 유흥으로 별 의미 없이 보내는 시간들이 얼마나 많은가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발견하게 된다고 하면 내가 이렇게 무가치한 존재인가 하는 것을 깨닫고 깜짝 놀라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 금식과 건강과의 이 관계에 있어서 상식적으로 우리 몇 가지를 안다고 하면 여러분들이 두려움 없이 금식에 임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최근에 알려진 건강요법 가운데 금식만큼 신비로운 효과가 있는 것은 없다고 세계 많은 의사들이 얘기합니다. 어쩌면 만병통치요법이 될 것이라고 가슴 부풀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금식기도를 하게 되면 우리 몸 안의 병을 죽이고 건강을 정진시키는 모든 잠재력이 체계적인 변화를 일으켜서 건강회복에 큰 도움을 주게 됩니다. 피를 깨끗하게 하고 신체 조직을 중생시키며 육체의 죽은 세포들을 중생시켜 많은 성인병들을 예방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동물들의 세계를 보면 동면하는 동물들은 아주 건강하다고 합니다. 곰, 악어, 뱀, 개구리 등이 동면을 하는데 몸속에 에너지를 저장해 놓고 육 개월 동안 아무것도 먹지 않은 것을 보면 여기 아주 신비스러운 생태학적인 비밀이 있습니다. 또 동물들은 몸에 병이 생기면 반드시 나을 때까지 본능적으로 먹질 않습니다. 일주일이고 이주일이고 단식을 하면 몸을 회복하는 기능이 생긴다고 합니다. 따라서 먹지 않는 것이 몸의 병을 치료하는데 크게 도움이 된다는 것을 동물 세계 본능을 통해서 배울 수가 있습니다. 전문적인 의사의 지시 없이는 금식을 해서는 안 되는 사람들도 물론 있습니다. 몸이 말라 쇠약해서 어릴 때부터 허약 체질에 시달리는 사람들, 빈혈 증세가 있는 사람들, 종양이나 출혈성 궤양, 암, 혈액에 관한 병을, 병을 앓고 있는 사람들, 신장, 간장, 폐, 심장 그 외 중요 기관에 만성질병을 갖고 있는 사람들, 당뇨병으로 인슐린을 맞고 있는 사람들, 그 외 저혈당증으로 혈당치에 문제가 있는 사람들, 임신부나 젖을 먹이는 어머니들은 금식을 삼가함으로 부분 금식을 하는 것이 오히려 유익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금식을 하는 사람은 금식 전에 예비기간을 반드시 두어서 미리부터 식사량을 조금씩 조절해 나가야 합니다. 삼 일 전에는 세 끼, 이틀 전에는 두 끼로, 그리고 금식 전에는 한 끼로, 그리고 모든 소금과 그리고 설탕, 커피 등을 줄이고 채식으로 하루를 보낸 다음 본격적인 금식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 금식하는 동안에는 생수만을 마시게 되는데 물을 꼭꼭 씹어서 냉수를 생수로 마셔야 합니다. 물은 인체 내부를 깨끗하게 씻어내는 작용을 하기도 하며 체내 미련을 흡수시켜 원기를 회복시켜 줄 것이고, 또 이 기간 동안에 우리 몸에 있는 오랜 세월 동안 쌓아왔던 모든 독소들을 뽑아내는 기회도 될 것입니다. 금식기도 중에는 더운 물에 목욕을 하지 않습니다. 더운 물에 목욕하면 현기증이 나기 때문에 더운 물 대신 냉수나 미지근한 물수건으로 전신을 자주 닦아줍니다. 금식 동안에는 체내에 남아있는 독소가 온몸에 피부를 통하여 발산되기 때문에 고약한 냄새가 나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몸을 자주 씻는 것이 좋고, 신기하게도 금식 중에는 감기에 걸리는 경우가 거의 없다고 합니다.
금식 전에 복합 구충제를 복용하는 것이 유익합니다. 숙변을 배설하기 위해서 삼 퍼센트 정도의 소금물, 즉 미지근한 물에 죽염이나 천일염을 타서 간간해 토하고 싶은 맛, 그래서 일 리터 정도 너댓 컵을 마시고 이것은 십 분 동안에 모두 마셔야 됩니다. 그리고 물을 마신 후 한두 시간이 지나면 수돗물을 쏟아내듯이 온몸의 배설물들을 모두 쏟게 될 것입니다. 이 일들을 위해서 교회에서는 미리 다음 주일부터 교회의 생수를 준비해 두려고 합니다. 그리고 심한 갈증이 있으신 분들은 간단한 주스나 이온 음료를 마시고 금식에 들어가게 됩니다. 물론 금식은 영적인 커다란 이유 때문에 우리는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주신 영광스러운 기회를 우리가 기대함으로 준비하게 될 것이나 온 교우들 가운데 금식함으로 얻는 건강상 유익도 작지 아니할 것입니다. 금식은 노화 과정을 바꿔놓으며 적절히 금식함으로 우리는 오래 살 수 있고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우리는 질병과 화학적인 생태계 오염으로 너무도 흔해진 퇴행성 질환과 싸워 이길 수 있는 길은 어쩌면 금식밖에 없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치료는 빨라지며 몸의 기관들은 쉴 수 있으며 간과 신장은 깨끗해지고 피는 맑아지고 장은 청소가 될 것이며 불필요한 체중은 줄어들고 조직에 쌓인 독소는 제거될 것이며 눈과 혀가 맑아지고 호흡이 깨끗해지고 과도한 수분이 제거될 것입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경험이 없으신 분들은 팔다리 힘이 없거나 구토증세, 어지러움 증상을 느끼게 될 것이나 이것은 금식 과정에 있는 정상적인 현상들입니다. 특별히 금식기도 기간 중에 신체 특정 부위에 작은 아픔을 겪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평상시 그 부분에 병이 있거나 매우 약해 있다는 증표입니다. 구토 증세가 심하면 뜨거운 물을 후후 불어가며 마시고 복식 호흡을 하게 되면 금방 진정됩니다. 두통이나 위통 이런 것을 경험하게 되는데 이런 사람들은 그 전에 소금, 설탕, 카페인을 잘 끊지 못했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시적인 현상이나 놀랄 일이 되지 못합니다. 이 금식은 분명 성경이 우리에게 명하는 방법이고 이 땅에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반드시 우리가 배워야 할 영적인 우리 훈련입니다. 그러나 현대 그리스도인들이 상실한 소중한 우리 영적인 원리 가운데 하나가 금식기도가 아닌가 싶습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영적인 승리를 우리는 놓치고 있다고 하면 이 보배를 상실한 데서 비롯된 것 아닌가 생각이 되어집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일을 폭탄에 비유한다면 금식기도는 원자폭탄에 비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금식기도를 통해서 보통 때는 해결할 수 없었던 문제들이 해결함 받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냈을 때에 제자들은 우리는 왜 이 일을 하지 못합니까? 주님의 대답은 금식하지 아니하고 기도하지 아니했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윗 왕은 무수한 그의 인생에 널려지는 문제들을 금식기도함으로 해결한 흔적들을 성경 도처에서 볼 수 있습니다. 시편 백구 편 이십사 절 금식함으로 인하여 내 무릎이 약하고 내 육체가 수척하여 싸우며 라고 말했습니다. 삼십오 편 십삼 절 나는 저희가 병들었을 때 굵은 베옷을 입고 금식하여 내 영혼을 괴롭게 하였더니 내 기도가 내 품으로 돌아왔다고 말합니다. 육십구 편 십 절에 내가 곡하고 금식함으로 내 영혼을 징계하였더니, 즉 영적인 수양을 위해서 자주 금식기도했다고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앞에 큰 문제가 가로놓여 있을 때에 금식기도함으로 우리는 해결할 수 있습니다. 흉악한 죄악의 사슬을 풀기 위하여 우리 각자는 겟세마네에 엎드려 기도하던 주님처럼 엘리야가 갈멜산 꼭대기에서 하던 그 결투를 우리는 본받아 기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닮고 성화의 과정을 경험하기를 원하시는 분들, 이 기도에 참여하십시오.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쓰임받고 절대적인 헌신을 경험하기를 원하시는 분들, 금식기도 하십시오. 하나님 앞에 큰 것을 기대하며 삶의 제이의 전기를 마련하기를 원하지만은 문이 닫혀있고 안타까움, 답답함을 경험하고 있으신 분들, 이번 기회에 기도에 동참하십시오. 소원이 없는 사람은 죽은 사람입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 각자의 가정의 소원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기도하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교회의 부흥을 위하여, 가족의 회개를 위하여, 전도의 은사를 받기 위하여, 각양 은사를 체험하기 위하여 이 기도회에 모두 동참하십시오. 기독교 역사를 보면 미국, 영국, 핀란드 국가, 유럽의 모든 국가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나라가 위급할 때에, 국난을 맞이했을 때에 저들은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나라를 살리고 있습니다. 육이오 때에도 부산 한쪽 모퉁이에만 우리나라가 남아있을 때에 부산의 많은 사람들이 지하실에 숨어 나라를 위해 비상금식 기도를 했고 하나님께서는 이 민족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너무나도 편안하고 안락한 삶을 살기 때문에 금식하는 것은 나와 아무런 상관이 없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나는 개인적으로 가정적으로 아무런 문제가 없기 때문에 금식하지 않아도, 않아도 된다고 생각하고 편안한 하루를 살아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금식하며 기도해야 되는 것이고, 내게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그 생각 자체가 무서운 문제라는 사실을 깨닫고 이번 기회에 우리 하나님께서 부르는 이 거대한 금식기도 행렬에 우리 모두가 동참하기를 원합니다. 온 교회가 사십 일을, 나는 삼 일 동안 금식기도하지만은 경건하게 보내게 될 것입니다.
습관적인 죄악들이 단절될 것이고 악한 영들이 결박되어 저들이 박살나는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자녀들과 온 교회가 활기를 띠는 것을 목격하게 될 것이고, 여러분들이 이 일에 동참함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이 꿈꾸던 모든 일들이 새롭게 새롭게 싹이 나고 문이 열리지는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물론 이 금식기도를 하는 동안에 크고 작은 시험들을 만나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식욕의 시험을 만나는 사람들이 있을 것이고, 마음속에 또 혈기가 자꾸 일어나는 그런 시험을, 또 주변에 가장 가까이 나를 사랑하고 아끼는 사람들이 내 마음속에 시험을 주는 사람들이 있을 것이고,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이 금식기도를 만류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그렇게 대답하십시오. 내가 이 일을 위하여 기도할 수밖에 없고 하나님이 명하신 것이라 말씀하시고, 또 그리고 문제가 특별히 내 몸에 발생이 되어지면 금식기도를 중단하겠다고 말씀하십시오. 그리고 금식기도가 끝나고 난 다음에 폭식에 밥을 많이 먹고 싶은 시험도 있을 수 있을 것이고, 또 여러분 주변에 사람이 일어나여 교만하게 지는 그런 시험도 있을 것입니다. 전혀 여러분이 과중한 운동을 하는 사람이나 노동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고 하면 일상 업무를 여러분들이 수행하면서 금식하더라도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것이고, 여러분 누워서만 있고 앉아서만 있는 것보다는 적당히 운동을 겸하여 하며 금식하는 것이 훨씬 더 유익할 것입니다. 금식하는 동안에 주님과 교제하며 가능한 많은 시간을 할애하십시오. 금식하면서 매일 특별한 시간을 주님과 함께 보내기 위해 스케줄을 미리 짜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떤 사람은 금식 중에도 너무 바쁜 일정을 보내다 보니 특별히 기도 시간을 갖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 사람은 식사 시간을 이용해서 주님께 경배하며 기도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밤중에 주님께서 갑자기 여러분을 잠을 깨워서 잠을 자지 못하게 하면 조용한 자리에 엎드려서 혼자 기도하십시오. 기도하다가 기도가 다 끝나고 나도 그래도 잠이 오지 아니하면 조용히 주님 제게 뭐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조용히 손을 열고 주님의 들려주시는 응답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 보십시오. 그리고 시편을 펼쳐놓고 여러분 기도하게 되면 그 말씀을 통하여 엄청난 응답들을 여러분들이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는 데 많은 시간을 보내며 영감 있는 자료들을 읽음으로 주님과 친밀한 교제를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금식기도가 계속되는 동안에 성경 공부 시간이나 구역 모임, 또 여전도회나 남성교회 모임, 사랑방 모임, 우리가 모일 때마다 서로가 받는 은혜들을 간증하십시오. 그럼 다른 사람들에게 금식기도의 은혜를 배가시키는 놀라운 경험들을 하게 될 것입니다. 금식기도가 끝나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이 갑자기 많은 음식을 먹거나 육식하는 것을, 고기를 먹는 것을 절대로 삼가하셔야 됩니다. 금식기도 한 것만큼 우리가 섭식을, 보식을 하셔야 됩니다. 삼 일 동안 금식을 하셨으면 삼 일 동안 천천히 식사량을 늘려가야 합니다.
금식이 끝나는 날 과즙이나 콩나물 국물, 동치미 국물 한 그릇을 손에 들고 쏟아주는 눈물을 주체할 수가 없어서 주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주신 은혜를 가히 감당할 수 없어 감격스러운 시간들을 하나님께서 놀랍게 응답하는 마음과 또 여러분 환경으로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의 커다란 인도를 체험하며 여러분 모두 주님 앞에 크고 놀라운 감사를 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번 우리 특별 새벽기도회가 우리가 채 마무리되어지기 전 오월 사일부터 시작되어지고 우리 창립 팔 주년 전날인 유월 십이일까지 사십 일 릴레이 금식기도로 우리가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삼 일 하지만은 사십 일 동안 경건하게 여러분들이 이 기간을 보냄으로 말미암아 전에 지금까지 듣지도 보지도 못했던 엄청난 축복을 이 교회 안에서 여러분의 가정이 여러분 개인적으로 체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직까지 결단하지 못하신 분들 오늘 결단하십시오. 주께서 여러분을 일천 명 금식기도 대열로 초대하고 계십니다. 기도하십시다.